안녕하세요, newgarden입니다. 오늘은 휴지를 활용해서 베란다 중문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한번 알아두면 청소할 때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이니까 끝까지 확인하시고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청소할 때마다 베란다 중문 틀에 낀 먼지는 눈에 거슬리지만 매번 청소하기 참 귀찮은 곳인데요. 다 쓴 휴지심을 재활용하면 아주 간단히 청소할 수 있습니다. 먼저 휴지심의 한쪽을 살짝 눌러주시고 끝부분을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반대쪽 끝부분도 살짝 눌러서 마치 눌린 확성기 모양으로 만들어주신 후 청소기 호스 입구 부분에 끼워줍니다. 이제 휴지심 끝부분을 베란다 중문 틀에 끼워 청소하시면 되는데요. 이때 중요한 점은 휴지심 중간 부분을 눌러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빨아당기는 청소기 바람에 휴지심이 붙지 않고 먼지를 제대로 빨아들일 수 있어서 틈 사이사이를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요즘 청소기에는 교체용 틈새 노즐이 있는 경우가 많지만 딱딱한 청소기 노즐에 비해 휴지심은 좀 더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청소기 노즐이 잘 안 들어가는 좁은 문틀 곳곳의 먼지를 조금 더 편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걸레받이 윗부분에도 생활먼지가 많이 쌓이는데요. 마찬가지로 휴지심을 끼운 청소기로 빨아들이면 아주 편하고 쉽게 틈새 먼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베란다 중문 실리콘에 있는 찌든 먼지 제거 방법입니다. 베란다 문 실리콘의 오래된 먼지는 그냥 닦으면 때처럼 쓸려 나오고 잘 떨어지지 않는데요. 이럴 때 휴지와 세탁세제를 활용해 보세요. 물과 세탁세제를 일 대일 비율로 희석해 주시고요. 신문지나 전단지를 접어서 중문 틀에 끼워줍니다. 그런 다음 휴지를 말아서 실리콘 위에 길게 놓고 희석한 세제를 조금씩 묻히면서 휴지를 실리콘에 붙여주세요. 이제 세제로 휴지를 충분히 적신 상태에서 오 분 정도 기다려준 뒤 휴지를 손으로 떼어내줍니다. 마무리는 마른 천으로 닦아주면 끝이에요. 이렇게 손에 직접 닿아도 되는 세탁세제와 휴지를 활용하면 베란다문 실리콘에 흡착된 먼지도 손쉽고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휴지심과 휴지를 활용하여 베란다 중문 틀에 낀 먼지와 실리콘에 흡착되어 잘 떨어지지 않는 먼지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손쉬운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